일만 시간이라는 법칙인 게 없어요.
음.
특정 분야마다 요구되는 시간이 다르고 또 어떻게 노력하냐에 따라서 그 양의, 양이 달라집니다.
요구되는 시간이 다 다른. 뼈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뼈 있는 아무 말 대잔치 뼈아대.
뼈, 아, 네.
어, 손 안 올렸어. 네, 그래. 손, 손을 안 올린 걸로 오늘은 가겠습니다.
<laughs>
내가 순간 내가 왜 손을 안 올렸지 했어요. 예, 손을 안 올렸습니다.
나도 당황했어. 아, 이, 이번에는 안 하기로 했었나?
예, 그러니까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게 식스 시그마를 해도 분량이 나오기 때문에 살다 보면 이렇게 분량 오프닝도 나옵니다.
<laughs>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오늘 완벽한 공부법 삼십삼 강 제목은 일만 시간 법칙은 진짜 틀렸다입니다.
예, 진짜 틀렸다.
여러분 일만 시간 법칙 진짜 틀렸습니다.
우리 저번에는, 저번에는 우리가 일만 시간 법칙이 틀렸다 해서 그렇지 않다는 걸 얘기했는데 이게 무슨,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럴 수도 있어요.
우리가 오늘 예, 음, 이번에는 개, 개소리하고 있고 또, 또 개소리하고 있네 그러면서 그래서 예.
개소리 하고 이제. 예, 그래서 오늘 그래서 항상 중요한 게 먼저 맥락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맥락에서 여러분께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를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 일만 시간 법칙에 다시 말씀드리면 왜 유명해졌냐면 말콤 글래드웰의 아웃라이어에 어, 그 에릭슨 교수님, 그 대가 연구의 대가, 그분의 연구를 끄집어내서 어, 설명을 하는데 그 설명을 할 때에 어떻게 했다?
음, 음,
일만 시간 법칙인 거를 만들어서 특정 분야에 대가가 되기 위해서는 일만 시간의 노력이 필요하다, 일만 시간이 필요하다 라는 걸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려졌, 알려졌습니다.
음, 일만 시간 해야, 해야 된다. 예. 음, 음,
근데 일단은 뭐가 여기서 문제냐면은 말콤 글래드웰이 글은 잘 써.
음,
어, 잘 쓰는데 조금 무리수를 둘 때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것도 좀 이해를 해. 작가는 조금 그런 게 필요해.
음,
왜냐면 빠르게 이해를 시켜야 되니까. 근데 그게 사람들이 오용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벌써 일만 시간의 법칙 잃어버리니까 어떻게 생기냐면 이건 법칙이구나.
어.
근데 이게 사회과학에서 법칙이라는 것이 거의 없거든요.
예, 거의 없어요. 경향성이지, 경향성.
자연과학도 아니고. 그렇지. 근데 벌써 법칙이라면 아, 다 그런가 보다 라는 인식을 심어주고 일만 시간 딱 머릿속에 들어오잖아요. 딱 스틱하잖아. 딱 들어오잖아요. 아, 일, 어떤 분야 내가 되려면 일만 시간 정도 안 하면 안 되는구나. 그게 거의 법칙에 가깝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에릭슨 교수님께서는 일만 시간의 법칙을 얘기하지도 않았고요.
음. 그다음에 거기 보면은 바이올린 칠천칠백이십 시간인가 그래요.
안 왔어요. 어, 어.
일만 시간, 삼천 시간이나 얼마나 차이 나는 건데.
아니, 그럼 더 중요한 게 칠천칠백, 그 칠천칠백 시간 해서 뭐예요?
예. 아.
십팔 세 전이에요.
네, 십팔 세 전.
이 사람이 지금 세계에 되려면 그 곱하기 이에 대해서 삼 할지 몰라요.
음.
그러니까 솔직히 그 바이올린은 이만 시간의 법칙을 해야 돼.
음.
근데 저희 책에 그 저희 책에 보시면 기억편에 누가 나오면 조, 조시아 포어죠.
음.
조시아 포어가 그 일 년 만에 기억력 그냥 기억, 내가 왜 나는 기억력이 없을까? 그 책을 보면 구구절 나오거든요.
조슈아 포어가 건망증도 되게 심했대.
음, 음.
그러니까 자기는 기억하고 거리가 멀다고 생각했었는데 그 대가의 얘기 듣고 대가가 어, 뭐 올바른 방법 가지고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다고 듣고 일 년 만에 도전이 되거든요. 일 년 동안 한 시간이 삼천 시간이 안 됩니다, 여러분. 삼천 시간이 안 되면 대가가 돼버렸어요. 왜냐면 전미 메모리 그 챔피언십에서 챔피언이 됐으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일만 시간이라 법칙인 게 없어요.
음.
특정 분야마다 요구되는 시간이 다르고 또 어떻게 노력하냐에 따라서 그 양의, 양이 달라집니다.
요구되는 시간이 다 다른. 음.
어떤 사람은 더 효율적으로 하게 되고 좋은 선생님 만나게 되면 줄어들 수가 있는 거고.
음.
그러니까 어떤 분야는 진짜 만, 이, 만 시간, 이만 시간 돼야 되고 어떤 분야 아닌 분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만 시간의 법칙을 그냥 그때 곧이곧대 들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의미는 맞습니다. 의미는 그 우리가 어떤 걸 성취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노력하는 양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건 사실이에요. 음. 근데 일만 시간 법칙처럼 어떤 분야든 간에 일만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면, 아 그래 열심히 해야지 그렇게 받아들이면 상관없는데 어떤 사람 미리 포기해버립니다.
일만 시간이 해야 되고 이러면서, 예.
<laughs> 근데 해봤더니 계산해봤더니 뭐 하루에 한두 시간 해서는 몇 년이야 이게.
뭐, 뭐 십칠 년 해야 되고, 그렇죠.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아, 이게 답이 없겠는데 지금 대가가 될 수 있으려나?
어.
아예 애초에 시작을 안 해요. 너무 이게 그 원대한 목표의 단점 중에 하나죠.
음.
너무 멀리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하루 하루 이틀 노력해서는 내가 대가가 안 되겠는데. 음. 특별히 직장 생활을 하면 시간 낼 수 있는 시간이 한정이 있기 때문에 마음은 욕심은 있어.
음.
내가 이 분야에서 좀 잘하고 싶은데 일만 시간을 해야 된대. 답이 안 나와요, 답이.
음.
그래요, 여러분. 어, 특정 분야를 할 때 그 분야마다 시간은 다를 뿐만 아니라 때로는, 때로는 내가 늘 하는 일 분야는 대가가 돼야 되지만 그래 아닌 분야에서는 꼭 대가가 될 필요가 있나요? 음. 어? 어느 정도 준 프로 정도가 되다 하더라도 여러 가지 자기 하는 일과 접목시킬 수 있고 즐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그 시간은 천 시간, 이천 시간 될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떤 일 해날, 해나갈 때 내 어떤 실력의 상승과 더불어서 내가 그 일을 하는 습관을 들이는 건데 이런 습관은 훨씬 더 일찍 들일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실력, 습관은 거의 한 뭐 한, 한 육십육 시간, 그러니까 한, 한 백 시간 넘어가면 들어올 수 있, 있는 거고요.
음.
한 천 시간 정도 특정 분야에 투자를 하게 되면 육십육 일, 육십, 어, 육십육 일, 육십육 시간이 아니라 육십육 일 정도 투자하면 되고, 아주 육십육 일, 십 주 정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아 좋은 포인트야 이런 거.
육십육 일, 육십육, 아, 육십육 시간, 예, 예. 너무 빨리 들어갖고 깜짝 놀랐어, 나도. 예. 예. 어.
그리고 한 천 시간 정도만 투자를 하면 음. 어느 분야는 조금 실력이 붙기 시작합니다.
음.
약간 임계점을 넘어요. 음. 그러면은 이게 뭐 최고가 안 된다 할지라도 그 일을 내가 즐기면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니면 음. 내가 좀 더 어떻게 방향을 나갈지 본인이 스스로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일만 시간의 법칙이 법칙이 아니고 음. 분야마다 일만 시간이 들지 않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특정 일을 할 때 굳이 그 일만 시간에 얽매여서 지레 겁먹을 필요가 없다라는 음. 말씀 드리고 싶고요. 또 한 가지. 근데 말콤 글래드웰을 그 일만 시간 이걸 좀 공부하시면 알, 알잖아요.
음.
이, 이쪽 예를 들어서 일만 시간 재발견 책도 나왔었고 음.
에릭슨 교수에 대해서 연구를 하신 분, 아, 아신 분들은 말콤 글래드웰을 어떻게 비판하냐면 일만 시간 법칙이 아니다. 지금처럼 제, 제 얘기를 하는 것처럼 거기 플러스 야 노력해서 다 되는 게 아니야.
어.
이런 식으로 깐단 말이죠. 근데 그게 얼마나 어이가 없는 얘기냐면 그렇죠.
음.
노력만 다 되는 건 아니에요. 비즈니스는 운도 있어야 되는 거니까.
음.
근데 더 웃긴 건 뭐냐면 그 사람은 아웃라이어 책을 안 읽어본 거예요.
음.
아웃라이어 읽어보면 우리 많은 사람들이 아웃라이어 책도 안 읽어보고 일만 시간의 법칙이 말콤 글래드웰이 노력에 대해서 얘기한 것 같지만 전혀 그 얘기가 아닙니다.
음.
운에 대해서 얘기해요. 운.
음.
어떤 운? 거기 예시 나온 사람들이 특정 분야에 대해서 어느 정도 대가가 되기 위해서 만 시간이 필요한데 사람들마다 시대마다 특정 분야에 만 시간을 채울 수 있는 환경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음.
이 사람은 본인이 원치, 본인이 그걸 추구하지 않았지만 가정 환경과 이 주변 상황이 그 특정 분야에 만 시간을 투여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 겁니다.
음.
그러니까 오히려 말콤 글래드웰은 노력을 얘기한 게 아니라 상황과 환경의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얘기한 거예요.
음. 음.
근데 그거를 안 읽어봤으니까 말콤 글래드웰 이렇게 비판하는 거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말콤 글래드웰 아웃라이어에 아웃라이어가 왜 나오냐? 일만 시간의 법 노력해 그게 아니라 일만 시간 노력해야 되는데 그 노력이 인위적으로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왜냐면 바이올린 연주자 같은 경우 볼까요? 십팔 세까지 칠천 시간 이상 했는데 생각해보세요. 그 어린애가 본인이 내가 칠천 시간 해야지 할 수 있는 애가 몇 명이 있습니까? 거기는 기본적으로 부모의 영향과 독일이라는 배경이 있는 거예요.
그럼요.
어. 이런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만 시간을 채울 수 있는 상황이 펼쳐진 겁니다. 말콤 글래드웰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놀라운 겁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렇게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이 별로 없었거든요.
맞아. 그 독일에서 거문고 일만 시간 할 수 있겠어?
아, 그랬대?
어?
<laughs> 아, 확 와닿는데?
어? 대금 일만 시간 할 수 있겠어?
확 와닿는데?
뭐 계속 내가 대금을 하고 있는데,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대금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단소분하고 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응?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서 그런 맥락도 정확하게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네, 정리를 하면은 여러분 일만 시간 법칙은 틀렸습니다.
음.
예, 그런 법칙의 사회과학은 법칙이라는 게 없고요.
음.
두 번째, 일만 시간을 모든 분야에 일만 시간을 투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분야마다 다릅니다. 그거는 여러분 분야마다 대가를 이루는 사람들 보시면 돼요.
음.
어, 내가 아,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겠구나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어느 정도 우리가 궤도에 올려, 임계점을 넘는 거는 일만 시간 안 넘어도 됩니다.
음.
어, 습관은 육십육 일, 그리고 한 천 시간만 넘어도 이 정도 기, 기본적인 임계점이 돌파하게 돼요.
음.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알아서 굴러갑니다. 그래서 크게 겁먹지 말고 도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저는 항상 안전빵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 뭘 할 때도 직장 다니면서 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예.
아니면 알바하면서 하던가.
예, 예.
그냥 뭐, 뭐, 뭐 나의 열정을 다 뭐, 뭐 쏟아 부어갖고 뭐 인생 뭐 불사르겠다. 그럼 여러분, 여러분 잿더미밖에 안 남아요.
음.
인생 불사르면은. 그쵸?
진짜 그래서 항상 뭐 이렇게 직장을 다니면서 그다음에 알바를 하면서 뭐를 하는 게 중요한데 이제 들어오는 고민들이 다 그거예요. 제가 여태까지 인생 잘못 살았는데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습니까? 제가 맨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당장 잘 살 수 있는 방법이 없다니까요. 어떻게 여러분이 뭔가를 잘못 먹고 잘못된 자세로 병이 생겼는데 그걸 딱 이렇게 한 방에 고칠 수가 있겠어요. 재활을 받고 약도 뭐 몇 달을 복용하고 뭐 며칠을 복용하라고 그래야 병이 낫지.
음.
하물며 인생을 몇십 년 잘못 살았는데 그걸 어떻게 한 방에 그걸 만회하겠습니까? 안 되죠. 그러면서 일단 그러면 근데 먹고는 사는 거 이제 생계는 충족을 해야 되니까 어때요?
음.
그러면 돈을 벌면서 하는데 제가 제가 한 삼 년 동안 이건 나중에 제가 진짜 메타 분석 같은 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렇게 좀 지켜보면은 그러니까 뭐 다 역시 분야마다 다르겠지만 보편적으로 되게 보편적으로 잡기도 어렵지만 어 평일 두 시간씩 빼고 평일 두 시간씩 빼고 주말 열 시간씩 빼갖고 그러면은 딱 삼십 시간이거든요.
음.
그렇게 이 년을 진짜 쉬지 않고 의식적으로 좀 제대로 해가는 친구들은 뭐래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보면은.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면은 몇 시간이야? 삼십 시간이고 오십 주니까 천오백, 딱 삼천 시간 했네.
참, 뭐, 뭐 훌륭한 거지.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만 시간도 아니라니까요.
어.
그래서, 그래서 그게 얼마나 힘들었겠어. 안 쉬고, 주말에 안 쉬고, 어, 주말에 안 쉬고, 그 다음에 저녁에도 안 쉬어야 되니까. 근데 제가 지켜보면은 그렇게 해서 뭐 이직을 하거나 이렇게 해갖고 외국으로 좀 나간 친구들이 있어요. 외국으로 나가거나, 음, 그 다음에 되게 어려운 자격증을 따거나, 그 다음에 그냥 자격증 수준이 아니라 그 뭐 이렇게 뭐 변리사 수준 이런 거 시험 친 친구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이런, 이런 생각 들어요.
음,
좀 이제 좀 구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제 회사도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좀 야망이 크게 있으신 분들은요.
음,
이제 자기가 목표가 중요해요. 내가 정말로 야망이 정말 크거나 아니면 워라밸일 수도 있어요. 근데 야망이 정말 크신 분들은 이거 말씀하신 것들을 이 년 동안 한 다음에 계속 가야 돼요.
음.
실제로 최고 경영자나 그런 분들은 일단 업무 시간이 팔십 시간 이상이에요.
다 이상해요. 아니, 최고경영자 중에 여러분 이상한 잘못된 이상한 중소기업 사장 같은 거 많이 봐서 그런 거예요.
그냥 어, 어, 어.
그러니까 <laughs> 막 뭐 골프 치고 삐대고 막 그러시는 분들 봐서 그런데, 아니 그 최고경영자 중에 나는 진짜 제대로 된 기업가 중에 팔십 시간 이하로 근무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음. 음.
임원들만 봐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좀 급 있는 임원부터 거의 최고 경영자는 팔십 시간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최고 경영자뿐만 아니라 특정 분야에 자기가 진짜 엄청난 야망이 있다. 그러면 일단은 각오를 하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워라밸이다. 근데 여러분 워라밸도 기본 실력이 필요합니다. 그럴, 그런 분들도 최소한 이렇게 이 년 동안 하시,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단기간에, 단기간을 꼭 잡고 한 이 년 정도 잡고 올인 한번 하셔야 돼요.
음.
그 올인한 그 기바, 기반으로 워라밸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음. 편하게. 왜냐면 사람이 큰 야망 갖고 사는 거 아니잖아. 꼭 최고 경영자 안 돼도 되잖아. 어? 나는 정말 근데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최소한 이 년 정도는 임계점을 돌파하셔야 그리고 실력이 있어야 워라밸을 누릴 수가 있는 거지.
음.
자기가 워라밸은 뭐냐면 여러분 돈을 시간 그 돈을 시간으로 바꾸는 거예요.
음.
내가 능력이 있어 돈을 더 많이 벌 수가 있는 거야.
음, 음.
근데 난 시간을 원하겠다는 거야.
안 벌겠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 짧은 시간에만 내가 뭐 일을 해도 내가 살 수 있는 돈을 만들 수 있네? 짧은 시간을 들여도 돈을 만들 수 있네? 실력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음.
어? 그럼 언제 실력을 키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기간이 필요하다.
그, 그것만 봐도 그거네. 우리 이제 체인지그라운드 처음 들어왔던 이제 피디들만 봐도 뭐 예를 들면 지금 제일 먼저 들어온 친구가 옥건이 피디인데 그 친구가 맨 처음에 아예 영상 편집을 할 줄 몰랐어요.
음, 음, 음.
근데 지금 뭐 그거 뭐더라 막 이렇게 막 그 툴이 있어요. 이렇게 막 손가락도 나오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거 그거 엄청 잘 써.
아, 저저저저 뭐 이렇게 써보면서.
내가 볼 때 그 유튜브 하시는 지금 우리나라 만드는 사람 중에서 음, 건희가 그래도 상급은 되지 않을까.
음,
내가 그다음에 일 년 뒤에는 일 년 뒤에는 건희보다 그거 잘하는 사람 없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
음, 음, 음,
왜? 그 친구 딱 그거 마스터하는데 일 년 걸려. 그 대신 밥 먹고 그것만 하는 거야. 그 대신. 예? 왜냐면은 그 처음 만들었던 거랑 지금이랑 때깔이 달라. 내가 봐도. 지금은 수준이 워낙 높아. 그 다음에 제작 속 시간도 얼마나 단축됐는지 몰라요.
음,
그러니까 그 정도 하려면 다른 그거 이렇게 비디오 그거 만드는 거 툴 쓰시는 분들은 뭐 일주일 잡을 때 건희는 이틀이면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그게 또 시간을 많이 잡아먹어요, 그거를요. 아무튼 진짜 늘었어요, 걔가. 그러면서 보면 기특하고 대견하죠. 그러면서 올해는 더 그거를 업그레이드 하게 돼, 자기가. 전문가 된다니까요, 그게. 근데 뭐 건희가 막 그거를 뭐, 뭐 만 시간 했냐, 뭐 만 시간은 뭐야, 내가 볼 때 한 천 시간 한 것 같은데. 근데 그것도 일 년 되게 밀도 있게 하니까 그것도 일 년 만에 끝난 거예요. 예? 아무튼 뭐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아까 고 작가님이 잘 말씀해 주셨는데, 예를 들면은 뭐 여러분이 본인 일 인 크리에이터로 유튜브로 살아가고 싶으면은 편집 혼자 배우면은 내가 볼 때 한 천 시간만 연습, 천 시간이면 한 오백 시간만 그냥 뭐야 밀도 있게 연습하면은 어느 정도 유튜브에 올릴 수준은 뭐 다 하고도 남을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음.
예.
그래서 다음 강의 때는 밀도인 게 뭐냐? 다시 말해서 그 에릭슨 교수가 우리가 앞부분에 얘기했을 때는 노력하는 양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음.
근데 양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질이 중요한데 질이 뭐죠?
음, 음.
의식적 연습인데 다음 시간은 의식적 연습이 왜 중요한지를 얘기할 거고요.
의식적 연습. 음.
그 다음 시간에는 의식적 연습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할 겁니다.
음.
다음 시간은 이제 의식적 연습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다음 시간에 이제 어, 만 시간의 이제 법칙 그냥 이렇게 제목만 띡 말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 충분한 노력이 중요한데 어떻게 해서 우리가 진짜 구체적으로 어떻게 노력을 해서 진짜 전문가가 되고 임계점을 뚫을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